장관 지시 없이?
예, 개인한테 주지 말라는 건 제가 시켰고,
그러면 그 확보라고 하는 게 결국은 어떤 민간이라든가 이런 데 억압적이거나 이런 거 안 하고 질서 유지하러 그냥 들어갔다는 게 머릿속에 있는 거네. 거점 확보라고 하는 게.
그거는 말씀하시는 질서 유지는 도저히 제가 수긍할 수 없고, 그 전이 됐든 중이 됐든 질서 유지 시민보호라는 말은 자체를 들어본
It's war. Fight!
장병들한테 개인 휴대 시키지 말아라. 그 지시는 받았죠. 장관한테.
실탄 문제는 그날이 아니고 그 전에 한번 대화할 때 그런 실탄 문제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.
그러니까 장관이 어쨌든 우리 사령관님한테 실무장을 하지 말고 가라고 지시는 한 거 아니겠어요?
그날 지시받지는 않았습니다.
그러면 그런 지시가 없었는데 우리 사령관님이 스스로 생각해서 실무장을 안 시킨 겁니까?
예, 실탄을 개인에 주지 말라는 거는 제가 시켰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장관 지시 없이?
예, 개인한테 주지 말라는 건 제가 시켰고,
그러면 그 확보라고 하는 게 결국은 어떤 민간이라든가 이런 데 억압적이거나 이런 거 안 하고 질서 유지하러 그냥 들어갔다는 게 머릿속에 있는 거네. 거점 확보라고 하는 게.
그거는 말씀하시는 질서 유지는 도저히 제가 수긍할 수 없고, 그 전이 됐든 중이 됐든 질서 유지 시민보호라는 말은 자체를 들어본
It's war. Fight!